5월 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묵상 시작하는데 어린이날 맞이해서 우리 동부가족에 속한 모든 교회학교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 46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보면 하나님과 우상이 어떻게 다른가 이제 이걸 쭉 말씀하시는데 1절부터 2절에 보면 이게 벨, 느보 이란 신들이 나오는데 벨은 마르둑과 똑같이 바벨론의 최고 신입니다. 그리고 느보는 그 아들입니다. 근데 벨이 엎드러졌고 느보가 구부러졌대요. 우상이 자빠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우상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그 우상을 숭배하던 바벨론 사람들이 짐승에다가 태웠습니다. 지금 이제 적들이 쳐들어와서 피난하는 상황인 거죠. 고레스가 일어나니까 바벨론 신을 섬기던 바벨론 사람들이 그 우상을 챙겨서 수레에 싣고 지금 도망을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참 웃기는 일이잖아요. 우상은 사람이 만들어서 세워놓고 못을 단단히 박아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했는데, 근데 전쟁이 나니까 우상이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이 지금 우상을 도와서 수레에다 싣고 갑니다. 근데 수레에 싣고 가면서 이게 우리의 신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바벨론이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포로로 잡혀왔고 마르둑하고 붙어가지고 하나님이 패배당한 것 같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를 정복한 바벨론의 신이 저렇게 가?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도 똑같은 거 아니야 우리에게? 우리가 포로로 오게 만들고 우리를 구원하시지도 않고 포로살이 수십 년 지났는데 답도 없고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우상이 똑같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3절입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포로로 잡혀와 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게 들을지어다. 우상에게 바빌론 사람들에게 쏟아지는 여러 가지 말들을 듣지 말고 내게 들어야 된다. 너희들의 귀를 하나님께로 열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가 사람들의 말에 또 힘과 권력 있는 사람들의 말에 사탄의 말에 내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일 때가 많은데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내게 들을지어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하나님이 마치 어머니 이미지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잉태하시고 출산하고 해산해가지고 너희들을 내가 안고 업고 키웠다 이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손길이 필요한 어릴 때만 너희들 안고 업고 한 것이 아니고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다. 노년이 될 때까지, 백발이 될 때까지 내가 너희들을 품을 것이고 안고 업고 내가 키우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내가 지었은즉, 내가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업을 것이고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바벨론 땅에서 구하여 낼 것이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신은 바벨론 사람들이 만들어 놓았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 바벨론의 신이 바벨론 사람들을 도와준 것이 아니고 원래 바벨론 사람들에 의해서 우상이 보존되고 이렇게 도망가는 모습인데, 그러나 포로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안고 업고 키우는 하나님. 어릴 때뿐만 아니고 나이가 들어서도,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죽을 때까지 평생 동안 하나님께서 안고 업고 키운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들을 구원하여 낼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바벨론의 벨 마르둑과 같은 신과 이스라엘 하나님은 전혀 다른 분이다. 이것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5절에 너희가 나를 누구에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같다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 같다 할 수 없지. 어떻게 이게 똑같은 거냐. 바벨론 신은 무기력해서 돕지도 못하지만 나는 너희를 도울 수 있단다. 전혀 다른 하나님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포로와 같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거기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뒤에 가면 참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믿어야 되는데 잘 안 믿기잖아요. 현실이 포로로 잡혀와 있으니까. 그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절 말씀인데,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내가 미리 다 보였지 않냐, 다 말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포로살이가 수십 년 지나도 끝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구하여 낸다고, 우리를 업고 안고 키워서 하나님이 건져주신다고 안 믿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일어날 일들을 지금 말했다. 아직 시행하지 않은 일들을 말한 건데 내가 이 말을 했다면 나는 반드시 이룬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내 뜻이 있는데 내 뜻은 모두 기뻐하는 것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그래서 내가 지금 너희를 구해낸다고 한 말이 거짓말이 아니고 진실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11절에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어제 보았던 고레스, 하나님의 뜻을 이룰 도구로 고레스를 불렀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이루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전능하신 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말씀하신 건 약속하신 것은 다 이루신다. 잉태 못하는 사라에게 아들 준다면 아들 주는 것이고, 잉태 못하는 엘리사벳에게 아들 준다면 아들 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다 이루신다.
바벨론 땅에서 고난당하고 있는 너희들 고레스를 불러다가 너희들 구원해서 해방시키는 거 내가 말하였으니 이룰 것이다. 그리고 나의 계획, 내가 계획했기 때문에 반드시 시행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루지도 못할 일을 계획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시행하지도 못할 약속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다면 다 이루시고 계획했다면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니까. 그게 하나님의 소원이니까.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고 소원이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은 안고 업고 어릴 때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를 돌보신다고 말씀하신다. 이 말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게 하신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레스에 의해서 바빌론의 포로에서 돌아왔잖아요. 저들은 돌아오면서 이 말을 기억했을 겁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맞구나. 이사야 선지자가 외친 것이 맞구나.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구나. 분명히 고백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닥쳐서 당연히 고백해야 되겠지만 지금부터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더 소망하면서 기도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의 말씀을 붙들고 그 일이 이루어지리라는 것을 믿고 오늘도 평안 가운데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